10번 MN이 각각 BC, 선분 BC, AM의 중점이고 BD하고 ME가 선분이 평행하고 ND가 2일 때 BN의 길이 이거를 구하라. 자, 일단은 보세요. 파란색 있으면 파란색 되는 김에 하자. 자, 얘가 몇 대 몇? 1대 1. 자, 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 1대, 그렇지, 2라고 얘기해야지, 얘들아. 그지? 그러면 자, 삼각형 AND, 삼각형 AME는 닮음이므로 닮은 비가 성립하는데 AN, NM이 1대 1이니까 우리 AN 대 AM은 1대 2. 걔는 AD 대 AE하고 같고 뭐하고 같아? 마지막 같이 ND 대 ME하고 같더라. 다 같은 거죠? 우리 뭐 쓰면 돼? 1대 2라는 닮은 비는 이거 갖다 쓰면 되지? ND 2cm 대 ME. 그래서 ME는 4cm. 자, 요거 하나 있고 여기 4cm. 자, 그럼 지우자. 여기가 4cm. 자, 비율은 1대, 여기는 1, B가 됐지, 얘들아? 응. 자, 문제에서 뭐 구하랬어? BN을 구하라, BN. 자, BD가요. 이제 빨간색으로 할까? BD, 요 삼각형 큰 거하고 요거하고 보세요. 서로 평행이니까 닮음이지? CME하고 삼각형 CBD하고 닮음이에요. 평행이니까 AA 닮음이야. 닮은 비는 1대1이니까 1대 2라고 얘기하는 거야. CM 대 이제 바로 가도 되겠지? CB는 1대 2의 비율인데 누구도 EM 대 DB도 1대 2의 비율이어야 하지.
1대 2는 EM이 지금 4cm라고 구했잖아. DB가 얼마야? 8cm. 따라서 DB는 8cm. 자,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 구하래? BN. 따라서 BN의 길이는 누구에서? BD에서 DN 빼면 되잖아. 8-2 하시면 되지? 6. 6cm. 이거 됐죠? 자, 그 다음 뒤로 11번. 똑같이 평행하지? 자, ADEF, ADBC 평행한 사다리꼴. 근데 EF하고 BC가 평행하대. 그럼 결국은 세 개 다 평행하다는 얘기야. 자, 이렇게 됐을 때 EF를 구하라. 자, 이렇게 되는 건 보조선 어떻게 그어요? 자, 나는 요렇게. 왜? 여기랑 평행하게. 그죠? 그러면 EF 중에서 요만큼은 똑같아야지. 12, 12. 자, EF 여기를 G, 여기 뭐 H. 편의상. 그럼 여기는 6. 여기는 여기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냐? 이제 EF 길이 구할 건데 걔는 EG의 길이하고 GF의 길이를 구하면 되더라. 근데 EG는 이미 12cm라고 나왔고 요것만 구하면 되죠. 자, 여기가 파란색으로 할게. 자, 얘가 평행선이라며. 이거 몇 대 몇? 1대 얘는 2. 근데 자, 평행하니까 삼각형 요거랑 큰 거랑 닮음이지. 삼각형 D, G, F하고 닮음입니다. 이거 뭐라고 쓰는 거야 이거? 요거 아니고 삼각형 DHC하고 닮음이지. 평행선이니까 EA 닮음 보이지? 자, 닮음비는 DG 대 DH, DH고 그게 DF 대 DC가 되는 거고 걔 몇 대 몇? 얘가 1이고 여기 헷갈리면 지워 그럼. 얘가 4고 여기는 12잖아. 4 대 12. 얼마? 1대 3. 여기까지. 됐어요? 그러면 GF 대 HC도 닮은비 1대 3을 만족해야 되지? HC가 6이야? 그러면 GF는 2네. 여기 2. 답은 14cm. 이렇게 됐어요? 네.